자, 여기에서는 join 들어가고 frighten. 자, join도 어디에 참여하다 마치 in을 쓸 것 같아요. 그죠? 하지만 얘는 타동사여서 전치사 안 써요. 어, marry 동사하고 똑같아. marry도 누구와 결혼하다. 우리나라 말에는 with를 쓸 것 같잖아. marry with. 근데 그렇게 안 하고 marry. 어. 그 다음에 이거는 포식자가 얘는 become pp 수동이 되면서 become pp 수동태 어, 포식자의 감정을 설명하는 거죠. 그러니까 수동태로 설명을 해줬어야 되는 거예요. 자, 다른 그 알록달새가 그 부름을, 여기서는 call이 명사로서 사용된 거예요. 목적어니까 부름을 듣습니다. 그리고 그들은 돕기 위해 옵니다. 자, 점점 더 많은 새가 그 그룹에 참가하면서, 자, 뭐뭐 하면서 The predator becomes frightened. 그 포식자는 두려워지게 되고 그리고 달아납니다. 자, 여기는 A and B겠죠? A and B. 그러니까 becomes runs. 도망칩니다.